맑은 날 고양이는 친구들과 함께 놀이공원에 갔다. 긴장되고 조금은 흥분된 채 잔뜩 들뜬 마음으로 그들은 바이킹 놀이기구에 올라탔다. 바이킹이 앞뒤로 움직인다.
야, 하늘 밖으로 날아가 버릴 것 같아. 아, 빌딩에 부딪혀 떨어지면 산산조각이 날 거야.
고양이의 얼굴이 바람에 일그러지고 털이 거칠게 나부낀다. 바이킹이 정점에 오르고 다시 내려오자 고양이는 비로소 안도의 표정을 짓는다.
휴, 다행이야. 다시 살아 돌아왔어.
놀이공원에 가득 찬 환호와 함성 소리에 작은 비명 소리가 짧게 뒤섞인다.
하, 그래도 재미있어. 좋아, 다시 한번 간다. 꽉 잡아.
밤샐 것 같았던 바이킹이 아쉬운 듯 속도를 줄이며 멈춰서자 힘이 빠진 팔다리, 아직도 상기된 얼굴, 무서움과 공포, 그리고 깊은 안도의 마음이 고양이의 온몸을 휘감는다. 친구들과 놀이공원에서 헤어져 오후 늦게 집에 돌아온 고양이는 가족을 깨우지 않으려 조용히 현관문을 열었다.
살금살금 조용히 들어가야 해.
소파에 누워있던 고양이 집순이가 놀라 공중으로 뛰어오른다.
야옹!
그 순간 갑자기 현관 센서 등이 켜진다. 갑작스런 그 불빛의 거실 입구에 있던 전신 거울에 고양이의 온몸이 유령처럼 길게 나타나 비친다.
아이, 깜짝이야. 이게 뭐야? 간 떨어질 뻔했잖아.
마치 아버지에게 놀이동산에 간 사실을 들킨 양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초조히 바라본다. 하루를 재미있게 보낸 고양이는 잠자리에 들기 전에 여러 생각에 잠겼다.
바이킹도 타고 그땐 정말 하늘로 사라지는 줄 알았어. 그리고 집에 돌아와 놀랐던 일. 내 모습이 그렇게 낯설고 무서울 줄이야.
고양이가 자기 배꼽 밑을 바라본다.
그 무서움과 안도감은 어디로 갔지? 거울 속에 비친 내 모습이 나인가? 아니면 놀란 내가 진짜 나인가? 거울 속 모습은 실체가 없는 비춰진 그림자. 그렇다면 나의 마음도 거울과 같지 않을까?
놀이기구를 아직도 타고 있는 것처럼 가슴이 콩닥거리던 고양이는 이내 가슴 속에서 벅차오르는 확신의 기쁨을 느끼며 자신의 몸을 살펴본다. 양팔과 다리, 배꼽 밑으로 시선이 이어진다.
그때의 나와 지금의 나는 내 몸 어디에도 없지. 모두가 마음이 만들어낸 거울 속 장면이야.
바이킹도 거울도 하루 종일 아무런 생각 없이 자기 일만 했을 뿐 분주했던 건 고양이의 마음이었다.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며 스펙타클한 영화 한 편을 혼자서 찍었던 것이다.
마음이 무서움과 공포감을 느끼며 그래, 모든 것은 내 마음이 만들어낸 환영이었어. 거울이 온갖 모습을 담아내듯 내 마음이 두려움과 공포를 그려냈던 거야.
깨닫는 마음에 더욱 충만하고 평온한 밤, 고양이는 그제서야 불을 끄고 잠자리에 든다. 내일은 새로운 아침을 맞이할 것이다. 고양이는 자신의 마음 속에 비춰진 생각과 감정이 거울 속 모습과 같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렇게 고양이는 마음의 참 모습을 보게 되었고 오늘 또 깨치는 캣츠온이 되어 있었다.